제일 먼저 통영에서 온 소식입니다.
당장 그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됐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라는.
간절한 그 목소리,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이십구 일 그날 그 점심시간 바로 직전인 그 열한 시 한 사십오 분경에 삼십 대 남자 외국인이 우리 경찰서 그 생활질서계 사무실 앞 복도에서 아주 그 다급한 표정을 지으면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라는 그 말만 계속 반복하고 있었어요. 내용은 그렇습니다. 그 체류기간이 이제 끝나서 다음날 곧장 이제 출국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외국인 등록증하고 현금 십만 원 상당과 미화 사백 달러가 들어있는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당장 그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됐다. 그러면서 이제 간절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일이 있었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한 남자의 인생이 걸린 지갑 찾았습니까?
신고자가 말하는 그 지역 일대를 갖다가 동선을 따라서 수색을 하면서 관내 수배 조치하고 혹여나 해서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 즉 그 로스트 일일이를 검색을 해보니까 바로 약 일 분 전에, 일 분, 일 분 전에 저희 관내 강도 지구대 그 물건이 접수된 것을 확인하고 되돌려 주었던 것입니다. 이때 그 외국인은 말 그대로 하늘이 무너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지갑을 찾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다면서 기쁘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계속해서 감사하던 말만 계속했죠. 이후에 저희들이 이제 접수 경위에 대해서 이제 누가 이제 신고를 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저희 관내 그 초등학교 이제 다니는 사 학년 학생이 그 고용센터 주변 도로를 걷다가 이 지갑을 발견하고 곧장 광도 지구대에 신고를 했던 겁니다. 그 학생과 통화를 해봤죠. 대부분 사람 같으면은 지갑 속에 현금이 들어있으면 그냥 자기가 가지고 지갑만 버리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어떻게 있는 그대로 경찰 가서 간수에 갖다 줬냐고 물어보니까 평상시에 어머님이 남의 물건을 줬을 때는 꼭 경찰 아저씨한테 신고를 해야 한다는 걸 여러 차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그 학생이 한 어떤 선행 부분이 너무 이렇게 착하고 고마워서 그 해당 학교를 저희들이 찾아갔죠. 그 저희 경찰서장 표창과 도수 구입 상품권이 포함된 그 격려품을 전달하면서 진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고국으로 무사히 돌아갔다는 훈훈한 이야기. 집에서도 든든한 장남이라는 추연규 어린이는 본인이 얼마나 장한 일을 한 건지 알고 있을까요? 어머니, 오늘은 치킨 한 마리 시켜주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창원 소식입니다.
자전거 갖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원시청 생태교통과 최명수 주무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아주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창원시 자전거 모바일 등록제에 관해서인데요. 자전거 등록을 하시면 자전거 도난 방지, 장물 거래를 차단하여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보호하고 자전거 생애주기 관리를 본인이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본인 스마트폰에서 창원시 자전거 등록 앱을 설치하고요.
어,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확인해 볼까요?
누비자 회원 아니야?
누비자 회원인데 아이디 비밀번호가 있는데 여기는 이메일 주소로 로그인하는데요?
음, 들어가 봐.
누비자 가입하고는 전혀 별개. 다시 회원가입을 하셔야 하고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전거 전체 사진과 차대 번호가 있는 부분 사진을 찍어 저장한 후에 연령, 거주지 동을 입력하시면 등록 신청을 클릭하여 바코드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바코드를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 담당자에게 보여주면 등록 스티커를 발급해 주는데요. 이 스티커를 본인의 자전거에 부착하시면 됩니다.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자전거 등록을 한 시민에게만 자전거 보험이 적용되니까 지금 바로 등록하셔서 보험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진주 소식입니다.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예, 그 진주 혁신도시에 엘에이치 본사 등 그 대부분의 공공기관이 입주하고 또 공공주택 주민들이 입주함으로써 충무공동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월 삼일부터 시내버스 이 개 노선을 신설 운행합니다. 신설 노선은 삼백 번 노선과 삼백일 번 노선으로 혁신도시 내부를 두루 순환해서 시청, 시외버스 터미널, 중앙시장, 진주여고, 서부시장, 여중고교 방면으로 시내버스 네 대가 평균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게 됩니다. 이번에 그 시내버스를 정편 운행함으로써 주민 불편이 크게 완화되고 전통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으므로 많은 이용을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소식, 함안으로 갑니다.
바로 어제 함안의 새로운 오토캠핑장이 개장했습니다. 모두 칠십칠 동에 텐트를 칠 수 있고 씨씨티비 안내방송 시스템도 갖춰놔서 안전 문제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하네요. 이상 가성비 좋은 뉴스 알랑가 몰라였습니다.